품격 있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깊이, 높이, 길이를 알아 그러겠습니다. 넓이가 뭐냐? 이방인을, 유대인과 이방인을 넘는 포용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는 깊이, 높이, 넓이는 지식의 깊이나 넓이가 아니고 생각의 깊이나 넓이가 아니라 <clears throat> 지금 복음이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우리에게도 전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하는 것이죠. 그 말은 넓이가 뭐냐? 그 유대인을 넘어서고 이방인을 넘어서는 포용. 우리의 생각이 좁으면 뭐 옆에 있는 사람도 수용이 안 되죠. 이 사람이 왜 이러지? 뭐 이러면은 내 기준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뭐 그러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걸 넘어서는 넓이와 그 다음에 높이, 보좌에 이르는, 보좌 뭡니까? 하나님의 그 왕되심, 거기서 보는 영광과 또 우리의 어떤 시민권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높은 시민권을 가지고 있냐. 하늘 보좌로부터 오는 그 시민권이 있다. 높이죠. 그리고는 깊이입니다. 그러니까 음부의 바닥까지 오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의 깊이입니다. 어디까지냐? 우리가 얼마나 멸망 가운데 있고 저주 가운데 있고 어둠 가운데 있는데 이 곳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 그것은 우리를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죠. 그리고 길입니다. 영원까지 연결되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을 말하는 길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막 사람 관계를 많이 하고 이 사람도 좋아하고 저 사람도 좋아하고 이 사람도 용서하고 저 사람도 퍼주고 막 이런 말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깊이를 <clears throat> 아는 것이죠. 알 때 우리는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힘이 생겨지는 것이고 주변을 주변을 향한, 이웃을 향한 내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라고 늘 상처 수성이 있다 보니까 누구 말을 들어야 되고 누구 옆에 붙어 있어야 되고 내가 누구에게 막 따라가지 않으면 내가 막 이렇게 손해 볼 것 같고, 그래서 늘 누군가에게 붙들려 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지는 그 풍성한 은혜의 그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알게 되니까 내가 이웃을 향해서 넓어지는 거예요. 용서되는 것이죠. 그거하고 내 상처로부터 오는 두려움과 염려에서 내가 이 사람에게 막 잘 보여야 되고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아부들어야 되고 이런 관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늘 따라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늘 복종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부으심이 내게 있을 때 넓이와 높이와 깊이와 길이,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알기를 원한다. 그게 이 에베소서 3장 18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는 뭐냐? 그래서 너희는 이 앞에는 이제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2장, 3장, 4장에 쭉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방에까지도 풍성한 하나님의 그 비밀의 경륜이라는 것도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받아야 돼요. 야, 뭐 주라 하더니 이제 받으라 하는구나. 맞아요. 우리가 받지 않고는 줄 수가 없는 것이죠. 연결됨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었다는 사실에 깊이, 넓이, 높이, 길이를 알아가야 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가, 얼마나 높이 연결되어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것을 줄 수가 없어요. 욕을 막 먹고 나면요, 어디가 딴 데 가고 욕이 막 나와요. 제가 요즘은 안 그런 것 같아요. 어릴 때 이렇게 책을 읽으면은 이렇게 뭐 동화책 아니면 이렇게 뭐 소설책이나 뭐 이런 책을 읽고 나면 그 이후에 어디 글을 쓰든지 뭐 일기를 쓰든지 거기 있는 문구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쓰면서도 신기했었어요. 이거 <laughs> 내가 안 쓰던 말인데? 그러니까 이 내가 읽었던 책에 있는 글들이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내가 받지 아니하면 세상의 것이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받지 않으면 내 것이 나가고, 받지 않으면 틀린 게 나가고 다른 게 나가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람은요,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섬겨야 되는 것이지 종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뭐냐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세상을 섬겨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너희가 세상의 종이 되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의 종이 뭐죠? 내 상처의 종인 것이죠. 그러니까 늘 무서운 거예요. 나는 모르고 그냥 해요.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해서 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이 사람에게 뭐 베푼다고 생각하지만은 결국은 그 중심에 내가 두려워서 그 다음에 욕심 때문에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욕심 때문에 하고 있고, 내가 주는 것도 욕심 때문에 하고 있고, 받는 것도 두려워서 받고 있고, 두려움과 그 욕심 때문에 모든 관계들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늘 그 관계가 파괴되어지는 거예요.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고 부모와 자식 관계도 마찬가지고 늘 그런 관계에서 오다 보니까 깨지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받아라. 받아라. 받지 아니하면은 나가는 게 다른 게 나가고 틀린 게 나가고 내게 나가고 끊임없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부터 결핍이 온 거예요. 결핍. 하나님을 떠났다는 결핍. 우리가 <clears throat> 영양실조가 걸리면 모든 문제에 몸이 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굶다가 뭘 먹으면 막 쓸데없는 것을 막 먹게 되잖아요. 안 먹어도 되는 걸 막 먹게 되고 막 그래 되잖아요. 우리 몸도 막 결핍되어 있으면은 막 저장한다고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지방을 막 저장하고. 결핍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판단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막 들어오는 거예요. 결핍. 그게 뭐냐? 하나님 떠난 상태예요. 그게 죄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뭐냐? 충만한 상태가 돼야 돼요. 뭘로요? 하나님으로 충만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자꾸 우상숭배하게 돼 있고, 자꾸 주변에게 구걸하게 돼 있고, 쓸데없는 것을 자꾸 먹게 돼 있는 거예요. 결핍. 그 진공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틀린 것을 자꾸 흡수해요. 흡수.
그래서 빌립보서에 보면은 <clears throat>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모든 것이라는 것은 막 어디 막 능력을 행한다는 게 아니라 궁핍에 갈 수도 있고 풍부에 갈 수도 있고, 내가 부자들도 만날 수 있어. 왕도 만날 수 있어. 내가 왕을 만났지만 전혀 꿀리지 않은 상태, 내가 저 가난한 사람을 만났지만 내가 그들에게 갑질하지 않는 상태, 그들을 비웃지 않는 상태. 이게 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이방인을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고, 우상숭배자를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고, 무당을 만나도 아무렇지도 않고, 내가 어마어마한 부자를 만났지만 내가 그 앞에 막 비굴해지지 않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뭐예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을 풍성하게 충분하게 내가 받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고 뛰어나가면은 끊임없이 우리는 다른 것으로 세상의 칭찬과 세상의 어떤 그런, 그러니까 뭐 백 하나 들고 있으면 어마어마해 보이고 막, 그러니까 나도 그 백을 들고 싶어갖고 막 쫓아다니고, 그래서 그 백 쳐다보고 어디서 샀어요 하면서 막 오는 걸 보고 그게 막 자기 보고 칭찬하는 건 줄 알고 막 착각 막 하고, 백 보고 오는 거예요. 백. 양복 보고 오는 거고 옷 보고 오는 건데 그게 자기 보고 칭찬인 줄 알고 막 허블레대지고, 이게 바보예요, 바보. 멍청한 상태가 돼요. 멍청한 상태가. 받아야 된다. 이게요, 품격이 없는 거죠. 뭐가 품격이 있는 거냐? 옷 잘 입고 나가면 품격이 있는 거냐? 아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연결됨을 내가 누릴 때 풍성해지는 것이고 충만해지는 것이고, 그 높이와 넓이와 높이와 깊이와 길이를 내가 알아갈 때 바울은 그 누구를 만나도 괜찮고, 그 어떤 영적 상태의 사람들을 만나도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떤 갑질하는 사람들 앞에 가도 내가 무너지지 아니하고, 정말 이상하고 야비하고 양아치 같고 이상한 찌질한 인간을 만나도 나는 전혀 내 마음에 요동이 없더라. 바울이 말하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은 그 말인 것이죠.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나는 괜찮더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바울이 에베소서의 동행, 음행하는 자, <clears throat> 더러운 자, 탐욕. 이걸 뒤에서 이제 한 절 넘어서 한 절씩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3절에 나오고 있는 이야기인데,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이름도 부르지 말아요. 그러면서 한 절 넘어서 5절에는 이게 우상숭배다. 이름도 부르지 마라. 이름도. 그게 뭐냐면요, 이름 부른다, 언급한다, 언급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야, 아니 그 말도 하지 마라 그거. 어떻게 여기서 그 이야기, 그 사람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여기 왜 그 이야기가 끼어드는데 이거는 그 이야기 끼어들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아니, 지금 그게 그 이야기가 나오나 거기서? 여기는 앞뒤 그 이야기는 앞뒤 안 맞는 이야기단 말이죠. 네가 지금 음행하는 거나 더러운 사람이나 탐욕하는 사람의 그것을 네가 이야기할 존재가 아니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 부르다는 말은 언급한다, 인정한다, 관계를 맺는다, 지위와 존재를 인정한다, 그런 말이에요. 이런 음행하는 사람, 더러운 사람, 탐욕하는 사람, 그걸 네가 음행, 탐욕 그런 것들 갖다가 말하는 것 자체가 그걸 인정하는 거고, 그의 존재와 지위를 인정하는 거고, 관계를 맺는 뜻이고 그런 것이다. 구원받은 자의 정체성과 삶의 방식은 그런 게 아니다. 이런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신의 이름인 것이죠. 이게 우상인 거라. 영향력 아래 들어간다는 것이죠. 여기 5절에 보면요, 이런 우상숭배, 하나님의 기업 받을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의 기업과 무관해진다. 그리고는 그 뒤에 또 4절에 보면요, 말에 대해서 나오죠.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우리가 어린 애들도 보면요, 약 올리는 말을 참 잘해요. 누가 어떻게 떼요, 어떻게 떼요 이러면요, 뭐 그게 막 온데 막 그게 재밌어. 이게 어른들도 그래요. 우리 뭐 내가 뭐 어떻게 했는데 실제로도 가보면 아니라 왜 약 올리려고 거기에 막 약 올라가지고 막 들썩들썩한 사람들이 또 있어요. 내가 이걸 뭐 어떻게 어디서 얻었는데 누구한테 받았는데 뭐 이게 생겼는데 이러면요, 막 고마 거기에 막 누추함, 어리석음, 희롱의 말 버려라. 그게 따라가지도 마라. 휘둘리지도 마라. 그리스도인의 품격에, 품위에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언어에는요, 말에는요, 품격이 담겨 있고 품위가 담겨 있어요. 그리고 정체성이 담겨져 있어요. 품격과 품위, 특별히 뭐예요? 정체성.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요, 말에서 드러납니다. 말에서. 내 말에 몇 프로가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말인지, 내 생각에 몇 프로가, 그게 말이죠, 말. 그죠? 그러면서 말하는 거냐? 감사해라. 거기에서 뭐가 냐 기적이 나오고 응답이 나옵니다. 감사해서 기적이 나오고 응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뭐냐? 하나님과 동행할 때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세 번째는 너희들 빛의 자녀다. 너희는 어두움에 있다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 어둠이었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빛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어둠에 깜깜한 데 있었지 않냐라는 말이 아니에요. 너가 어둠이었다. 어둠이었다. 어둠은 다 집어삼키죠. 어둠은. 시골에는 진짜 뭐 이렇게 외등 없는 데가 한 번씩 있잖아요. 다 집어삼키는 그 어둠이었더니 이제 너희 빛이다. 빛은요 다 밝히는 거예요. 그 말은 환경의 변화가 일어났단 말이 아니라 존재가 변했단 말이죠. 너가 어둠에 있었다라는 말은 어두운 환경에 있었다라는 말이죠. 근데 그 말이 아니라 너는 어둠이었더니, 어둠이었더니 그 존재 자체가 어둠이었어요. 너가 이제 밝은 데로 나왔다, 환경이 바뀌었다, 그 말이 아니라 너가 이제 빛이다, 존재가 바뀌었다라는 말이죠. 우리는요 존재 자체가 바뀐 거예요. 존재 자체에 뭐가 혁명이 난 거예요. 우리의 존재가 바뀌었다. 바울은 지금 이방을 향해서, 에베소를 향해서, 또 전 믿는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 너희 존재가, 너희 어둠이었다가 빛이 됐다. 그래서 이게 윤리적 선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과 진리.
그 생명과 연결됐다. 그래서 포도나무의 비교가 있잖아요. 거기에 붙어 있으면 저절로 과실을 맺고, 그렇죠? 또 뭐라 그럽니까? 시편에는 복 있는 자는 그 뭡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다. 그러니까 물 옆에 나무가 있으니까 계속 물이 공급되어지는 것이죠. 끊임없이 생명과 연결되었다. 연결되었다. 그래서 우리를 보고 보면 빛의 자녀다. 존재가 달라졌다. 그래서 우리는 넓이와 높이와 깊이와 길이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끊임없이 공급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겠습니다. 에베소에는 뭐냐? 옛사람이 나오고 새 사람이 나옵니다. 뭐 시집가면 아이고 세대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그냥 뭐 시집 왔다는 뜻이지 존재가 바뀌었다는 말을 아니잖아요. 근데 이 새 사람은 존재가 바뀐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소속되어 있지? 나는 지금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에 소속되어 있는가? 내가 무엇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 차 집사님이 신발 갖고도 이게 누구, 박 집사님이 부끄러울까 봐. <laughs> 내가 누구와 연결돼서 가냐 이거죠. 그냥 갈 때는 아무렇지도 않고 신고 다니는 신발인데 내가 누구를 만나러 가냐? 내가 지금 누구와 연결돼 있냐? 다른 것이. 내가 오늘 누구와 연결돼 있지? 그거죠. 그 발견인 것이죠. 우리는요, 매 순간마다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냐라는 겁니다. 내가 교회에 앉아있지만 내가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인지 교회와 연결된 사람인지 내가 어디 다른 곳에 연결된 사람인지 그건 내가 알죠. 내 속 깊은 곳에서 알죠. 내가 어디에 소속된 사람이냐. 내 소속을 확실히 발견하는 그런 축복 누리시고 품격 있는 삶이 그 속에서 넘쳐나는 축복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능력 베푸시며 새로운 관계들을, 새로운 연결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참 비밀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길이를 알아가는 은혜 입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 모든 관계들 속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